야, 너 왜 이렇게 컸어? 이씨. 얘 원래 요만했어 형, 얼마 전에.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 형 근데 왜 왔어?
기어비 궁금해가지고.
아, 기어비 하지 말라고 형.
아니, 기어비를 왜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일단 인사해. 킴스커스텀 시청자들한테 <laughs> 인사를 먼저.
안녕하세요. 동대문과 일산에서 태닝샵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성규라고 합니다.
자, 기어비 얘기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잖아. 기본적으로 그 이해가 아예 없으신 분들이 많단 말이야, 기어비에 대해서. 기어비 하면은 뭐가 좋아진다고 일단 알고 있는 거야, 형은?
힘.
힘이 좋아진다. 힘이 좋아지면 이제 뭐가 좋다.
That's good. 언덕 같은 데 올라갈 때 기어비를 바꿨을 때는 쫙 치고 올라가는데 안 바꿔주면은 달걀거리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지, 그지. 자, 그게 이제 뭐냐면 기어비를 바꾸면 형님이 말한 것처럼 기본적으로 힘이 좋아진다, 이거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엔진의 힘이 좋아지는 게 아니야. 근데 자전거로 예를 들면 언덕이 딱 나왔어. 그러면은 원래 내가 달리던 그 기어 포지션대로 달리다가 언덕을 딱 마주치면 어떻게 돼? 바퀴가 힘이 붙으니까 안 올라가잖아.
그지?
그럼 그때는 기어 단수를 올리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바퀴를 빨리 돌릴 수 있잖아.
빨리 돌릴 수 있지.
빨리 돌릴 수 있고 가볍게 돌릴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 내 몸이 지치지.
그지?
그 개념인 거야. 엔진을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어비를 바꾸는 거는 그냥 톱니를 바꿔서 회전을 좀 빨리 하게 도와줘서 내가 좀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지, 사람이 바뀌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걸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 지금 기어비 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업체들이나 다른 데서 보면 기어비를 뭐 37을 쓰면 기어비를 무조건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타이어 올렸으니까 기어비를 무조건 하세요 이러잖아. 근데 내가 형한테 애당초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치.
일단 기본적으로 랭글러가 갖고 있는 견인 능력이 있는데 그게 1톤은 넘는단 말이야.
그지?
근데 타이어하고 lift up 조금 했다고 해서 그 무게가 1톤이 넘어가지 않거든. 그거 굳이 잘 생각해보면 기어비를 했을 때는 아무 반응을 못 얻는다는 거지. 근데 만약에 형이 짐을 많이 싣거나 뭐 형 바이크 좋아하니까 바이크 트레일러를 실는다든지, 바이크가 뭐 예를 들면 가벼운 게 아니고 형처럼 할리 데이비슨은 무겁잖아요. 근데 그런 걸 끌 때 내가 지치면 그때 아, 이게 차가 좀 안 나간다거나 그걸 느꼈을 때 해야지. 팁을 하나 주자면 기어비 공임은 서스펜션 리프트 공임이 아니거든. 왜냐면 그 대우통에 있는 기름을 빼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니까, 오일 교체하고 기어비만 바꾸는 거니까 하부를 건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lift up 공임하는 거하고 관계가 없으니까 1차적으로 작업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좀 부족하다 하면 그때 해도 늦지 않다는 거지. 자꾸 내가 하지 말라 그럴 때 형이 자꾸 다른 사람 얘기를 듣고 아씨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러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게 자꾸 옆에서 해야 된다, 해야 된다고 하니까 헷갈리는 거지. 이제 또 팔랑귀라서.
우리는 좋지. 왜냐면 작업을 하면 공임비를 받으니까 좋은 거지만, 아니 굳이 필요 없는데 왜 해야 되냐 이 얘기잖아. 그리고 막 누구는 막 기어비 안 하면 망가진다 소리 막 하고 그러잖아.
엔진 먼저 다 깨진다.
뭐 터보가 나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튜닝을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하체 타이어나 베이스에서 벗어난 걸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모든 구성품들은 순정을 탈 때보다 빨리 달 수밖에 없어. 근데 뭐 기어비를 안 한다 그래서 뭐 다른 게 망가지거나 이런 거는 사실 잘못된 정보다 이거지, 내 말은.
그리고 형 지금 조금 뭐 반응 모자라고 이런 부분 어떻게 했어? 엑셀 반응 올려주는 거 그거에서 충분히 살려놨잖아.
어, 음, 음,
그러니까 하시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는 거에 대한 장단점은 있지만, 제가 뭐 예를 들면 짐이 많거나 캠핑 장비랑 이런 걸 싣지 않는 상태에서 기어비를 굳이 막 이렇게 해가면서 차를 다 드러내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전문가랑 상담을 잘 받으시고, 본인이 그러니까 주행을 어떤 목적으로 하시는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뭐 무게 많은 걸 뭐 실으시냐, 아니면 오프로드를 가시는데 오프로드를 어느 정도 오프로드를 하시는지, 임도를 하시는지, 캠핑을 하시는지 이런 목적을 묻지도 않고 그냥 기어비를 변경하라고 해서 타이어 사이즈를 키우면 기어비를 변경해야 됩니다 라고 작업을 하는 거는 하지 마세요.
그치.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그거는 참고를 좀 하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형 덕에 영상 하나 찍었네.
잘 아셨죠?
<laughs>
아니, 사람들이 주위에서 자꾸 기어비 기어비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거 같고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형 가요.
어, 어.
돈 쓰지 마. <laughs>